안녕하세요. 춘천한마음교회 정은석입니다. 저는 디자이너의 꿈을 이루기 위해 대학을 세 곳이나 옮겨 다녔어요. 디자인을 공부하면서 나름 능력을 인정받는 것 같아 성공적인 미래가 보장될 줄 알았는데요. 기대하는 다른 현실 때문에 낙심하고 불평하는 일들 뿐이었습니다. 그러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진짜 성공의 삶을 누리게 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중학교 1학년 때였어요. 책상 위에서 교실 바닥으로 연거푸 뛰어내리는데 발이 하나도 안 아프다며 신발 자랑을 늘어놓는 친구가 있었어요. 알고 보니 충격 흡수 에어튜브가 달린 나이스한 브랜드의 농구화였어요. 브랜드라는 게 뭔지 그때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친구의 신발 하나면 시장에서 산 제 신발 5켤레는 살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던 저는 그때부터 교과서 이곳저곳에 운동화를 그리며 멋진 디자이너가 되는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한 번은 어떤 브랜드에서 새로 출시된 농구화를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연습 삼아 디자인한 것과 모양이 너무 비슷해서 깜짝 놀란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넉넉지 못한 형편 때문에 미대 입시 준비를 전혀 하지 못했던 저는 엉뚱하게도 법대에 진학하게 되었고 디자이너의 꿈도 그렇게 잊혀지는 듯 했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후 휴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고용 증진을 목적으로 나라에서 무료로 진행하는 디자인 교육 과정이 있다 하여 우연히 참여하게 되었어요. 수업 중에 저를 눈여겨보신 학원 원장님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디자인 공부를 제대로 시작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내게 재능이 있다는 소린가 하는 생각에 솔깃했어요. 그리고 잘해서 성공할 자신도 생기더라고요. 고민 끝에 다니던 법대에 자퇴서를 내고 고향으로 내려와 학원 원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1등이라는 등수에 익숙해지기 시작했는데요. 대학 전체 수석으로 졸업하게 되면서 졸업식 때 표창을 받는 장면이 지역방송 뉴스에 소개되기도 했어요. 이러다 보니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좀 더 큰 물에서 더 큰 기회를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바로 서울에 있는 한 국립대학을 목표로 편입 상담을 받게 되었어요. 학원에서는 편입시험까지 고작 2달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와서 뭘 어쩌겠냐며 한심하게 바라보았어요. 게다가 제가 목표하던 학교는 토익 점수가 필요한데 저는 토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고 고등학교 이후로는 영어에 손 한 번 댄 적 없으니 설상가상이었어요. 1차 서류 전형까지 딱 한 번 남은 토익 시험을 가까스로 치르고 원서를 제출했어요.
서류 전형 발표가 났는데 최소 1년 이상 준비해온 학원생 모두 떨어지고 저만 통과하는 이변이 일어났어요. 학원은 난리가 났고 그제야 전혀 기대치도 않았던 제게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실기 준비 기간이 턱없이 부족해서 사실 최종 합격까지는 쉽지 않을 거라고들 했는데요. 그러한 예상마저 뒤엎으며 마침내 고대하던 합격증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첫 학기가 지나 과에서 한두 명에게만 주는 전액 면제 장학금을 받게 되었어요. 입학할 때는 실력 있는 친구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에 주눅이 든 것도 사실이었는데요. 막상 그들을 다 제쳤다 생각하니까 제 좁은 어깨가 하늘로 막 치솟는 느낌이었어요. 어느 날 수업 중에 한 교수님께서 정은석 군을 보면 미래가 전혀 걱정이 안 돼요. 어디에 내놔도 성공할 사람이란 말이죠. 하시는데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 역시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아. 교수님과 친구들에게 인정을 받는 만큼 장밋빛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커져갔고 취업만 하면 금방이라도 성공 신화를 쓸 것만 같았습니다. 잘 나갈 줄만 알았던 제 인생에 위기가 찾아온 곳은 취업을 준비하면서였어요. 대기업에만 입사 지원을 했는데요. 서류만 통과되면 면접은 자신 있었는데 도대체 불러주는 데가 없는 거예요. 대기업에 들어갔다는 친구들의 소식이 하나둘 들려질 때면 초조함과 불안감은 더욱 커갔어요. 별 볼일 없어 보였던 친구들까지 좋은 회사에 들어갔다고 하니 자존심마저 상하더라고요. 취업 준비 기간이 길어지면서 몸과 마음은 지쳐갔고 일단 어디든 들어가고 보자는 생각에 작은 디자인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첫 출근을 했는데 면접 때 얘기한 것보다 적은 연봉을 제시하면서 회사 기준이 그러니 맞춰 다니든가 말든가 하라는 거예요. 분하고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다녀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첫날부터 야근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퇴근 시간만 되면 시계 알람처럼 은석 씨 저녁 뭐 먹을래? 하며 태연하게 웃는 여자 상사의 목소리에 노이로제 걸릴 지경이었어요. 그리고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던 우아하고 세련된 디자이너의 삶은 미디어가 만들어낸 허상임이 분명했어요. 집인지 회사인지 구분도 안 되는 옷차림에 야근은 일상이고 접이식 침대에서 쪽잠을 자며 밤을 새는데도 월급 봉투는 뭐 그리도 가볍든지. 가뜩이나 노안이었던 제 얼굴은 입사 몇 개월 만에 부장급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1년 만에 이직을 하게 되었는데요. 고향에 있는 멋진 호텔이었어요. 까만 정장에 셔틀버스를 타고 출근을 하는데 이제야 제대로 직장인이 된 것 같아 콧노래가 나왔어요. 그런데 디자인과 상관없는 잡무들이 너무 많았어요. 한 번은 호텔에 쌓인 눈을 치우느라 2박 3일 동안 집에 못 들어간 적도 있었는데요.
나 같은 고급 인력을 눈이나 치우게 하다니 하는 원망이 들었어요. 게다가 저는 정말 잘못한 게 없는데 억울하게 시말서를 쓰는 일까지 겹치니 여기는 아니다 싶더라고요. 결국 3개월 만에 호텔을 박차고 나와 하루아침에 백수신세가 되었습니다. 새로 산 정장은 꼬깃꼬깃 벽에 걸려 있었고 무릎 나온 추리닝과 며칠 감지 않아 기름진 머리가 제 실패한 인생을 증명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왜 세상은 나를 알아주지 않는 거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법대 나와서 공무원 시험이나 볼걸 하는 후회로 시작해서 내가 이러려고 대학을 세 군데나 다녔나 하며 깊은 한숨만 나왔어요. 앞날을 보니 캄캄했어요. 집안의 가장이었던 터라 삶의 무게는 더 힘겹게 느껴졌고요. 세상이 너무 불공평해 보였고 세상에 대한 원망은 하나님께 대한 원망으로 이어졌습니다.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 다니면서 나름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실까 하는 의심이 들어왔어요. 한창 입시 준비에 몰두할 고3이었지만 야간 자습이 끝나면 매일 교회로 달려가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알려달라고요. 그런데 아무런 대답을 얻지 못하면서 급기야 신앙을 버려야겠다는 결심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 무렵 지금의 한마음교회와 부활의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요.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었고 이 부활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 분이셨어요. 이 부활 사건은 제 신앙을 지탱하게 하는 근간이 되었고 신앙에 대한 자부심도 갖게 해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부활이요, 마귀도 알아요. 그런데 알면 뭐예요? 여전히 마귀인데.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정말 부활은 마귀도 알고 있는 사실이었어요. 이어서 목사님께서는 부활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른 것이라 하셨어요. 도대체 아는 건 뭐고 믿는 건 뭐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로마서 14장의 말씀을 통해 지식에 머물러 있던 제 믿음의 실상을 보게 해주셨어요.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저에게 부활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하는 수단으로서의 의미가 컸었는데요. 말씀을 보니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와 목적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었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바로 내 주인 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고 너의 주인이다. 이것을 증명하시기 위해 부활하신 것이었어요.
부활! 알면 뭐해요? 여전히 마귀인데. 라고 외치시는 목사님의 말씀이 이제야 저를 향한 호통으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부활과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은 마귀도 인정하는 사실이었어요. 마귀는 원래 천사장이었잖아요. 그런데 마음에 자기가 주인 되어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반란을 일으키다 이 땅으로 쫓겨났는데도 마귀는 여전히 하나님께 굴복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 노릇하는 마귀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 중심이 저와 다를 바가 없었어요. 저 부활 알고요. 예수님이 하나님 것도 믿어요. 하면서 여전히 내가 왕이었고 주인이었습니다. 이 세상은 내가 왕이 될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내 계획대로 내 마음대로 잘 안 되니까 하나님께 따지고 있었어요. 나 이만큼 열심히 했는데 공의의 하나님이라면서 왜 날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 거냐고. 내가 무슨 큰 욕심을 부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노력한 만큼 땀 흘린 만큼만 보상받겠다는데 왜 세상은 이리도 불공평하냐고. 더 어이없는 것은 내가 주인이면 인생의 결과도 내 책임이잖아요. 그런데 잘 되면 내 탓이고 안 되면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있다는 거였어요. 내 삶의 진짜 주인이신 예수님은 늘 뒷전 문 밖에 계셔야만 했어요. 내가 너의 주인 되기 위해 죽고 부활했다. 내 삶의 무거운 짐을 내가 대신 질 테니 제발 나와 함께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며 계속 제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셨는데 이런 주님의 음성을 저는 듣지 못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여 마귀처럼 지옥불에 떨어져야 할 나를 대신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내 주인 되어 주셨는데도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믿고 있었던 것은 단지 부활의 사실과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죄사함의 원리였어요. 게다가 전도하고 기도도 하고 신앙의 형식은 다 갖추고 있었으니 믿고 있다고 착각한 것이었지요. 예수님의 부활도 십자가도 나와는 상관없는 것이었어요. 그동안 예수님을 믿는다고 확신에 차서 고백할 때마다 아들의 피를 보며 눈물 흘리셨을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니 몸둘 바를 모르고 그대로 엎드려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라 하셨어요. 살 길을 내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이제 나와 영원히 함께하자고 말씀하고 계셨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 저는 그대로 굴복할 수밖에 없었고, 그제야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진정한 고백을 기쁨과 감사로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니 제 인생에 대한 관점이 새로워졌어요. 실패인 줄만 알았던 제 인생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순간 완전한 성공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주인 되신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내 것이 되었고 고린도 후서 6장의 말씀이 그대로 제게 임하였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바로 저였어요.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대신한 사신, 하늘나라의 대사라는 영광스러운 직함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영혼에 대한 마음을 품게 하셨어요. 그래서 교회 형과 함께 집 근처에 있는 대학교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거의 매일 학교에 들어가 전도하고 학생들과 함께 밥도 먹고 복음을 들은 학생들과는 수시로 만나 말씀으로 교제도 하면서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성공을 좇아 아등바등 살면서 힘들어했던 저였기에 진로에 대한 고민과 염려로 눌려있는 학생들의 모습은 남같지가 않더라고요. 시간과 돈은 하나도 아깝지 않았어요. 오히려 영혼 구원의 귀한 가치와 기쁨을 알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저는 교회 형님과 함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유리창에 그림 시트지 붙이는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막노동 복장에 때로는 높은 곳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비누 거품을 묻히며 하는 힘든 일이었어요. 예전 같으면 사람들 시선 의식하느라 창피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디자이너로서 나름 성공을 기대했던 저였기에 이런 일을 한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고소공포증까지 있던 저는 사다리 타는 일마저 쉽지 않았지만 신기하게도 일이 너무 즐거웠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무슨 일을 해도 기쁨과 만족이 넘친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지금 대형 쇼핑몰 광고팀에서 일하고 있어요. 주 업무가 광고 디자인 작업이긴 하지만 마케팅 업무도 병행하고 있는데요. 마케팅은 신경 쓸 일이 더 많더라고요. 이것저것 공부도 해야 하고요. 디자인 일에만 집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역지를 주셨기에 무슨 일을 하든 감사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꿈을 키우기 위해 디자인 공부를 했었는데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나니 저에게 디자인의 은사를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교회 공동체에서 여러 가지 책자나 여러 가지 디자인이 필요할 때마다 제게 주신 은사를 통해 교회 공동체를 섬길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기쁩니다. 한 번은 제가 디자인한 우리 목사님의 책이 신앙서적 베스트셀러 부문 순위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머나먼 미국에서도 인터넷 클릭 한 번이면 제가 디자인한 책을 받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세계복음화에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신기하고 감사했습니다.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로 믿는 귀하고 예쁜 자매를 만나 공동체의 축복 속에 가정을 이뤘는데요. 결혼하기 전에 자매와 두 번째 만난 자리에서 덜컥 결혼하자고 얘기했어요. 다행히 자매도 그러자고 하더라고요. 보통 결혼하려고 하면 돈은 얼마나 있는지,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이것저것 따지잖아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예수님을 주로 믿는 아내의 신실한 중심만 보고 고백을 해버렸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소망을 보게 되니 세상 조건은 크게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 사실 저도 아내도 양쪽 집안에서 가장 노릇을 해야 해서 경제적으로 그리 넉넉하지는 않지만 싸움 한번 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주일에 아내는 유년부 교사로 저는 주차팀으로 섬기고 있는데요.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올 때는 함께 전도지도 돌리며 기쁘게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주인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제 힘과 노력이면 제가 원하는 성공과 만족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아둥바둥 살아왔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에서의 진정한 만족과 행복, 그리고 진정한 성공은 주인이신 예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세상에서의 성공을 위해 살지 않아요. 오직 매순간 제 주인이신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꿈꿀 뿐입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 멋지게 주를 위해 달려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